가정의학과에서 봤을 때 국물은 건강에
아.
해롭습니다.
아.
오.
그렇다니까.
압도적인데 오늘?
그 뭘 우겨.
비만 환자분들한테 기본적으로 국물 음식을 조절해야 되는 부분은 식생활 티칭 중에 가장 기본적인 부분을 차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일정량 이상의 나트륨은 몸에 붓는 증상을 초래하고 특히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다리가 많이 부으시는데 그런 부분이 계속 반복적으로 어, 만성화되면은 또 그 부분의 지방 변성이나 이런 부분이 초래돼서 부분 비만의 또 하나의 원인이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짠 음식 자체가 뭐 젓갈이나 게장이랑 이런 부분이랑 똑같이 짠 국물 음식도 식욕을 더 자극하기 때문에 하얀 밥이 더 맛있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하얀 밥량이 더 많아져서 탄수화물 양의 섭취가 더 많아질 수밖에 없고, 그리고 일반적인 회사 다니시는 남성분들은 하루에 육천 밀리그램까지 섭취한다고 해요, 우리나라에서.
우와.
그런 분들이 밖에서 외식을 하시면서 이렇게 뭐 설렁탕이나 아까 말씀하신 뭐 곰탕이나 이런 음식 먹었을 때는 염류도 많아지고 또 칼로리가 과잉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죠.
비만에 나쁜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선생님.
선생님은 좀 짜, 짜게 안 드십니까? 짜게 안 드세요?
국물 요리는 가능하면 그래서 피하도록 노력을 하고 국물 요리 먹기 전에 물 한 컵 먼저 드시도록 권해드려요.
피하십니까? 그, 예.
왜냐하면 목마른 갈증 증상으로 인해서 국물을 섭취하지 않도록 물을 한 컵 먼저 드시고 식사를 시작하시도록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가능하면 식사하실 때 숟가락을 치우고 젓가락으로만 식사를 하시면 국물 요리에도 사실 그
음, 아.
많이 뜨는데?
안에 있는 건더기들은 섬유질 성분도 많고 그리고 단백질 성분이 되는 것도 많기 때문에 젓가락으로 가능하면 건더기 중심으로 먹고, 일회용 우리 가공식품을 먹을 때는 항상 뒷면을 확인해서 어, 하루에 그렇죠, 나트륨 양을 확인하는 습관을 가지는 게 좋은데요.
음. 나트륨 양.
그리고 이천 밀리그램이라고 하는데 사실 어, 라면 하나만 먹어도 구십 퍼센트의 나트륨이 벌써 충족이 되는 상태고, 네. 라면을 국물은 제하고 건더기만 먹었을 때는 나트륨 함량을 삼분의 일 정도로 줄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계산을
아.
국물을 놔두고 건더기만 먹는다는.
하면서 내가 하루에 먹는 나트륨이 어느 정도 되는지 그런 부분을 좀 조심하면서 드시는 게
아, 지금 옆에서 좀, 예.
근데 지금 나트륨이, 나트륨을 한번 먹으면 전부 다 몸에 축적되는 건 아니잖아요, 선생님. 그죠? 근데 만약에 물을 많이 먹는 게
그렇죠.
희석이 된다고요?
희석이 되지 않을까요?
네, 맞아요. 물을 많이 드시면 어느 정도 희석이 될 수가 있는데 나트륨이 많은 것도 당연히 이제 심혈관 질환이나 문제가 되지만 몸에 나트륨이 급속히 떨어지는 것도 또 문제가 될 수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요. 요즘 또 다이어트가 유행이다 보니까 거의 무염식 수준으로 아주 strict하게 조절하셔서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네. 문제가 되는군요.
그럼요. 나트륨의 농도가 정상 이하로 떨어지시게 되면 오히려 아주 심한 경우에는 의식을 잃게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저 아는, 예, 저 아는 분도 너무 저염식으로 해서 방송국에 오신 오시는데 거의 좀비 같아요.
아.
힘을 못 써서. 어.
입술이 다